너 학교 왜 왔어?
모자 위에 있어서.
<laughs> 가봐. 어디 있는지. 아휴. 일로 올라가야 돼?
어. 쭉 올라가도 되지만 난 이쪽으로 가. 이쪽 계단이 많아.
모자 어딨어?
이쪽.
<laughs> 못 살겠다, 진짜.
나 이쪽으로 던졌어, 엄마.
아우.
있나?
어, 떨어지면 어떡하려고.
조심, 민서.
엄마 이만큼도 안 될걸?
아휴. <laughs> 진짜.
네? 조심. 우.
하루하루가 스펙타클하다. 스펙타클해.
민서.
아빠한테 고맙습니다 해야지.
고맙습니다. 아, 이거 조금만 내려다 가자.
모자 제대로 쓰고, 알았어.
나
조심해, 그거 올라갈 때 미끄러질이야.
아빠 닮은 고릴라.
모자 똑바로 써야지.
엄마, 아빠 닮은 고릴라 있어.
<laughs> 아빠 닮은 고릴라 있어? <laughs> 모자 뒤로 써. 이제 한 번 타고 가자, 집에.
어, 나 조금밖에 맞춰 조금밖에 못했다. 엄마 다시 타와 이거.
내려와.
엄마 다시 타와.
응, 알았어.
이거 미끄럼틀.
어머는 무서워. <laughs>